박근혜 대통령이 22일 이산가족은 우리나라가 세계에서 유일한 분단국가인데 분단국가에서만 일어날 수 있는 아픔이라며 우리 정치권이 그런 문제를 해결하는 데 같이 더욱 노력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많이 했다고 말했습니다. 박 대통령은 이날 오후 청와대에서 새누리당 김무성 대표, 원유철 원내대표, 새정치민주연합 문재인 대표, 이종걸 원내대표와 오자 회동을 시작하기 전 선체로 환담을 하며 이 같이 밝혔습니다. 이날 환담에는 새누리당 김학용 대표 최고위원 비서실장 김영우 새누리당 수석대변인과 새정치민주연합 박광온 당대표 비서실장 유은혜 대변인, 청와대 이병기 청와대 비서실장 현기환 정무수석도 함께 했습니다. 박 대통령은 오늘이 마침 이산가족 상봉 3일째 마지막 날이라며 3일 동안 사연들이 쏟아져 나오는데 참 듣기도 가슴 아프다라고 했습니다. 이어 돌도 지나지 않아 아버지하고 헤어졌는데 65년 만에 아버지를 만났으니 말도 못하고 끌어안고 울기만 하고 또 결혼 6개월 만에 부부가 헤어질 수밖에 없었는데 65년 만에 다시 재회했으니 평생을 얼마나 하루하루 그리움 속에서 살았겠는가 생각을 하면 이라고도 했습니다. 그러자 문 대표는 이산가족 상봉이 감동을 주고 있는데 저도 이산가족 상봉을 해본 적이 있다며 저희 어머니가 북한의 여동생을 만나서 상봉하는 그 자리에 제가 어머니를 모시고 갔었다고 말했습니다. 또 정말 이산가족으로서는 상봉이 좀 더 정례화되고 확대되고 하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바라고 있다며 대통령께서 그런 것을 유념을 해주셨으면 좋겠다고 했습니다. 이에 박 대통령은 저희가 아주 관심을 쏟고 있고 명단도 전부 제공을 하고 있는데 이게 맞아야 한다며 우리는 빨리 정례화되고 만나고 싶으면 언제든 만나고 서신교환이라도 좀 됐으면 생사 확인이라도 됐으면 계속 이렇게 요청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또 박 대통령은 언론에서 뵈니까 오늘 우리 두 대표님과 원내대표님들 사이가 좋으신 것 같다며 귓속말도 하시고 반갑게 아주 오랜 친구같이 인사도 나누시고 그러는데 실제로 그렇게 사이가 좋으신 건가라고 물었습니다. 이에 원 원내대표는 이 원내대표님 이름에 종자가 들어가지 않느냐? 제 이름에는 유자가 들어가고 그래서 19대 국회가 이번이 마지막 회기니까 유종의 미를 거두자, 심지어 이런 구호를 만들자고까지 했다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박 대통령은 하여튼 서로 잘 통하시면 그만큼 나라 일도 잘 풀리지 않을까 기대를 한다고 화답했습니다. 문 대표도 국민들께 함께하고 웃는 모습 보이고 뭔가 이렇게 합의에 이르고 하는 것이 라고 말했습니다.
오자 회동은 환담 후 박 대통령과 여야 대표 원내대표가 라운드 테이블에 앉고 여당의 김 실장, 김 수석 대변인과 야당의 박 실장, 윤 대변인이 퇴장하면서 본격 시작됐습니다. 이날 회동에서 박 대통령은 노동개혁, 경제 활성화 관련 법안, 한중 FTA 자유무역협정 등 비준, 내년 예산안 법정 시한 내 처리 등에 대해 강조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반면 야당은 이번 회동에서 한국사 교과서 국정화 방침의 철회를 요구하는 데 주력한다는 입장입니다. 당초 새정치연합이 청와대의 5자 회동 제안에 원내대표를 제외한 3자 회동을 역제안한 것도 법안이 아닌 국정교과서 문제에 집중하기 위함이었습니다. 당은 이번 회동에서 의견 차이를 좁히지 못하더라도 이를 국정교과서 문제에 대한 대국민 여론전의 장으로 활용하겠다는 의도입니다. 만약 박 대통령이 국정교과서에 대해 단호한 입장을 밝힌다면 이를 강경투쟁을 위한 명분으로 삼겠다는 전략입니다. 새정치연합 관계자는 할 이야기는 다 하고 오겠다는 게 우리 입장이라고 했습니다.